내 차례지?
네.
아, 씨. 아.
갈게요. 아저씨 괜찮으세요? 아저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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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 괜찮으세요?
여기 어디야?
여기 방인데요.
얼마나 지났어?
한 2시간 지났어요.
아, 그래. 아. 아니, 살살 쳤어야지. 사람 잡을 일 있어?
죄송합니다.
아, 정말. 아, 가서 냉장고에 먹다 남은 소주 좀 갖고 와.
소주는 왜요?
아, 연고도 없는데 소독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<laughs> 네.
아유, 참. 화상이 대박이다. 아, 이거 흉지겠는데. 배꼽 시간 아주 정확하네, 진짜. 어?
아저씨 밥 언제 먹어요?
지금 밥이 중요해? 아저씨 아파가지고 좀 더 누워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밥은 네가 좀 해.
네. 아저씨, 밥 다 됐어요. 식사하세요.
아, 알았어.
고생했어. 이게 뭐야?
밥이요.
왜 밥만 했어?
아까 밥하라면서요.
아니 반찬도 같이 만들었어야지.
그럼 그렇게 말씀하셨어야죠.
너랑 말을 하느니 개랑 말을 하는 게 낫겠어 진짜로.
걔가 어떻게 말을 해요.
안 닥쳐? 아 정말. 가서 고기나 좀 사와. 어,
네. 아저씨, 소고기로 사와요? 돼지고기로 사와요?
돼지고기로 사와.
네. 근데 아저씨, 냉동으로 사와요? 생삼겹으로 사와요?
냉동으로 사와.
네. 근데 아저씨.
안 꺼져! 아, 저 닭대가리 진짜, 씨. 아, 괜찮아?
네.
아니, 이제 걸어오면 되지 왜 이렇게 뛰어와? 아, 정말 진짜. 아, 이래. 아니, 천천히 오면 되지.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, 어? 뛰어오다가. 너 뭐 하는 거야?
소독하는데요.
아니, 좀만 보야지. 한 병을 다 보면 어떻게 임마! 아, 진짜. 아, 도대체 머리에 뭐가 든 거야? 머리 장식으로 달고 댕겨?
소주 사면 되잖아요.
사오면 되지. 내 돈으로. 팍, 씨.
아, 많이 아파?
아니, 괜찮아요.
가서 소주 두 병이랑 반창고랑 그 빨간 약도 좀 사와.
네.
이거지, 이거. 음. 냉삼이라도 맛있네요.
아니, 안주 다 떨어져 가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아, 정말.
여보세요?
야, 너 어딘데 이렇게 안 오는 거야?
가고 있어요.
어디쯤인데?
농막 앞이요.
농마 앞? 그럼 거의 다 왔네? 얼른 들어와.
아니요, 술 사러 가고 있다고요.
뭐? 아, 저 씨. 야! 아니, 이렇게 안 좋으면 말을 했어야지. 아니, 겉으로 볼 때는 별 문제 없어 보이는데 뼈가 문제 있나? 다리 한번 들어봐.
괜찮아요.
들어보라니까!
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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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 괜찮으세요?
여기 어디야?
여기 방인데요.
얼마나 지났어?
한 2시간 지났어요.
다리는?
저 다리는 괜찮은데 아저씨 거울 보셔야 될 것 같은데.
거울? 내 얼굴 왜 이래?
응, 아들.
네, 엄마.
오늘 저녁에 맞선 있는 거 알지?
아, 맞다. 근데 엄마 저 못 나갈 것 같아요.
얘가 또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얼마나 어렵게 만들어 놓은 자리인데.
그럴 일이 있어요. 멤버십 가입 부탁합니다.